이제 미적 적분의 마지막 단원, 위치거리 단원을 이제 시작할게요. 자, 미적에서의 위치거리는 크게 두 가지를 배웁니다. 위치거리를 이제 수투에서 배웠는데, 수직선에서의 위치거리, 그 다음 평면운동에서의 위치거리 두 가지를 배웁니다. 수직선에서의 위치거리 내용은 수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스킵을 하고, 다만 차이점은 수투는 다항함수를 가지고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데, 여기는 이제 초월함수 가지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딱 그 차이입니다. 자, 먼저 이제 수투에서 했던 수직선에서의 위치거리를 잠깐 봅시다. 자, 수직선에서의 위치거리 할 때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사항은 위치를 나타낼 때 이 좌표를 이용하잖아요. 좌표의 변수가 몇 개다? 한 개입니다. 즉 1차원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직선에서 어떤 물체가 t equal A에서 출발해서 슉 이렇게 해서 움직였습니다. 여기가 t equal B라고 가정할게요. 여기가 t equal C. 자, 이럴 때 t equal A에서 출발해서 t equal B까지 움직였을 때 위치를 구하는 방법은 이와 같이 돼 있죠. 그래? 위치는 딱 요것만 나오죠. 요만큼만. 요만큼 이동한 겁니다. 그리고 이동 거리는 이만큼 다 구해야 되는 것은 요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평면운동에서도 우리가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평면운동도 이해하니까 이 위치에 대한 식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다시 한번 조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미적은 정적분의 정의를 무한급수로 배웠기 때문에 수투에서 배울 때보다 훨씬 정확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먼저 위치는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이기 때문에 거꾸로 적분하면 위치다. 이렇게 개념 잡으면 나중에 평면 운동 가가지고 적분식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계산 방법에 불과한 거고, 정확한 내용은 위치는 미소 위치, 위치를 이제 X로 갖다 쓰니까 미소 위치 변화량을 다 무한급수한 겁니다. 예? 요거는 처음 위치고, 즉 우리 정적분의 정의를 무한급수로 배웠죠? 인테그랄은 무한급수고 아주 작은 무엇인가를 다 sum한 겁니다. 그때 미소 위치 변화량을 다 무한급수해서 복잡하게 움직인 위치 변화량을 다 우리가 구한 겁니다. 적분해가지고. 자, 이런 생각입니다. 자, t equal S 출발했는데 미소 위치 변화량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요즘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요 아주 작은 화살표 움직인 것이 이제 dx인 거야. 그러니까 dx를 갖다가 적분하면 되는데, 무한급수. 이때 보통 이제 주어진 함수가 속도가 주어지니까 속도가 주어졌을 때 dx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 dx가 어떻게 되겠어요? V 곱하기 dt죠. 원래는 v 꼴 미분해서 dt분의 dx가 되는 거니까 얘를 이항시켜서 v 곱하기 dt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dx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vt, dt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죠? 따라서 속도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플러스고 왼쪽으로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죠? 그래서 dx 값을 쭉 곱하다, 다 sum하다 보면, 즉 v 곱하기 dt의 값이 미소 위치 변화량인 거니까 이게 플러스일 때는 이제 오른쪽으로 쭉 다 더해질 거고 c 다음서부터는 마이너스 값으로 쭉 다 sum하는 거니까 결국 다 더하면 요만큼의 값이 위치 변화량으로 나오는 거야. 그럼 적분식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요거 이해해야 나중에 평면 운동에서도 이해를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어떤 계산하죠? 이거는? 결론은 정적분 계산을 하죠. 요게 이제 위치 변화량. 이건 정적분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동 거리는 어떻게 할까? 이동 거리는 우리가 거리를 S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거리인 거니까 미소 뭘 다 무한급수 해야 되나요? 미소 이동 거리를 다 무한급수 해야 되지? 따라서 요게 DS인 겁니다. 차이점 뭐냐면 이동 거리인 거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이나 왼쪽으로 이동하나 다 뭘로 해야 돼? 플러스 값으로 다 sum해야 되는 거, 무한급수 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요것은 실제로 뭐하고 똑같으냐면 절대값 dx하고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절대값 dx는 절대값 v dt와 똑같은데 dt 값은 어차피 양수인 거니까 밖으로 나와도 돼요, 안 돼요? 나와도 되는 거지. 그래서 절대값 v dt가 되는 거야. 당연해, 안 당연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차이점은 요걸 맞추고 양수값을 이용해서 다 우리가 무한급수 하는 거야. 이해가죠? 따라서 우리가 양수값을 다 더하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다 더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이것을 이제 그래프에서는 어떻게 하죠? 자, 이게 t축이고 이게 v축이야. 속도축. 그럼 t equal a 지점이 여기 어느 지점이라고 가정할게요. 아니, 여기 0에서부터 출발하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거야. 여기가 t equal b가 될 거고, 여기가 t equal c가 될 거고. 그지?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함수 입장에서 보면은 요게 dt고 요게 뭐가? V가 되겠지? 이것을 다 미소 막대를 다 무한급수하다 보면 적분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정적분은 그냥 플러스 값과 마이너스를 다 우리가 나눠서 적분하게 되고, 다 따져서 이동거리는 결국은 플러스로 적분하니까 넓이를 구하는 거와 똑같죠? 그래서 이건 정적분 계산이지만 얘는 무슨 계산이 되는 거야? 얘는 그래프에서 넓이 계산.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넓이를 적분할 수밖에 없는 거야. 넓이 적분 계산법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는 위치를 구하라 또는 위치 변화량을 구하라면 그래프 필요 없이 그냥 정적분 계산하면 될 것이고, 알아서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다 적분돼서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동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X축, T축, 위쪽, 아래쪽을 다 판단해 가지고 구간을 나눠서 적분해야죠. 즉 A에서 C까지는 그냥 적분해야 되고 C에서부터 B까지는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해야 되니까 넓이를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수투에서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 우리가 수투에서 살짝 이해가 좀 어려웠던 것들 이제 다 이해할 수 있죠? 미적에서는. 자, 그럼 거기에 관련된 문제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예제 1번. 차이점이라면 속도가 이제 그냥 다항함수가 아닌 함수가 주어질 뿐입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간단한 함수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속도가 2 sin 파이 t라고 주어졌습니다. 예? 뭔가 좀 진동하면서 움직인다는 얘기야, 속도가. 자, 그럴 때 t equal 1 때의 p 위치 0에서부터 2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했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실제 계산은 뭐 어떻게 하면 되죠? 정적분 계산하면 됩니다. 자, 위치를 선생님 x라 놓을게요. X는 처음 위치를 빨리 찾아야 돼. 처음 위치가 얼마야? t equal 0일 때 원점에 있었다고 했으니까 처음 위치는 0인 거고, 플러스 위치 변화량은 0에서부터 2까지 vt dt. 즉 v가 뭐야? 요거죠? 2 sin 파이 t dt. 그래프 그리지 않고 그냥 바로 적분하면 됩니다. 자, 적분 어떻게 할까요? 요 t 앞에 계속 파이가 있으니까 우리가 파이분의 1 튀어나오고 2도 튀어나오고, 따라서 2 곱하기 파이분의 1, 그 다음에 사인을 적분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t 적분하고요. 구간차는 0에서 2까지. 그지? 따라서 요거 2 대입하면 뭐가 돼? 2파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 코사인 0. 얼마야? 마이너스 1. 아, 플러스 1이구나. 1. 이것도 1. 따라서 결론은 빵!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지? 원위치 됐다는 뜻이야. 자, 두 번째. 0에서부터 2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적분하면 안 되고, 이제 여기다 절대값 씌워서 적분해야 되니까 반드시 뭐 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 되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자, 움직인 거리를 S라 놓겠습니다. S는 절대값 VT DT입니다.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자, 지금 현재 그래프를 그리려면 사인 함수의 주기 정도는 알아야지. 주기가 얼마인가요? T 앞에 계수가 파인 거니까 파이분의 2파이 얼마야? 주기가 2죠? 그래서 따라서 그래프는 주기 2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자, 그럼 0에서부터 2까지라고 했으니까 두 개의 넓이가 같아. 그럼 바보가 아닌 이상 따로따로 적분하느니 0에서 1까지 적분 두 배 하면 되죠? 그래서 계산은 2 곱하기 0에서 1까지 2 sin 파이 t dt를 적분하면 될 겁니다. 그지? 그럼 따라서 2 곱하기 2 곱하기 파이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t d, 그 다음에 0에서부터 1까지. 자, 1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 0 대입하면 코사인 0, 코사인 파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1, 코사인 0 하면 1이죠? 그지? 응. 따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여기까지. 그럼 결론은 뭐가 되는 거야? 파이분의 4 곱하기 2, 파이분의 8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정리됩니까? 내용은 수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위치는 속도의 정적분, 그죠? T에 대한 정적분, 거리는 T에 대한 넓이 적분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건 너무 쉬운 예제였고 조금 복잡한 함수 가지고 한 개 예제를 더 도전하러 가겠습니다. 자, 아까는 아주 간단한 함수 가지고 한번 위치거리 문제를 풀어봤고, 이제는 조금 생각해 볼 만한 문제 가지고 두 번째 예제를 한번 도전해 봅시다. 자, 그냥 설명 듣지 말고 도전!
자, 봅시다. 자, 문제가 이제 속도가 여러 함수가 줬습니다. 여러 함수. 아까처럼 간단하지 않고요. 자, P에 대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한 T에 대한 속도가 이와 같이처럼 조금 복잡한 함수가 줬고요. T equal 0일 때 점 P는 원점에 있다 했으니까 처음 위치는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죠. 자, 그럴 때 첫 번째 0에서 2파이 사이에 원점에서 가장 멀 때, 요걸 해석해야 됩니다. 원점에서 가장 멀 때의 시간을 구하세요. 이런 뜻이야. 시간도 구하고 한번 위치도 한번 구해봅시다. 문제에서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자, 원점에서 가장 멀 때 해석하면 뭐죠? 위치입니까? 거리입니까? 멀다 그랬으니까 위치죠. 위치. 자, 헷갈린 사람 다시 한번. 이렇게 움직였어요? 응? 응. 가장 멀 때 여기, 여기, 여기 뭘 판단하는 겁니까? 여기가 가장 먼데? 위치죠? 위치가 가장 어떨 때로 구하라는 거야? 가장 클 때. 즉, 아하, 위치가 뭘 때? 최대일 때. 그때 시간을 구하라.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그냥 위치 구하는 게 아니라 t를 모르는 거니까 이 식을 어떻게 꾸며야 될까? 자, 위치를 x로 표현했으니까 x로 하겠습니다. 처음 위치는 0이야. 더하기, 하얀색으로 하자. X equal 0 플러스 처음 위치 0인 거니까 이 식을 잘 써야 돼. 0에서 출발해서 2파일 때 딱 위치가 최대란 법이 없으니까 이 구간을 뭘 써야 되나 여기? 변수 t로 써야 됩니다. 이렇게 딱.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vt, dt가 들어가야 돼. 그죠? 이 자리에 이제 속도 주어진 함수를 쳐놓으면 되는 거야. sin t 빼기 sin 2t 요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요게 최대일 때 얘 값이 뭐가 된다는 거야? t0가 된다는 거야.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아하, 이 식의 구조가 무슨 구조인지 파악해야 돼. 최대 최소인데 뭘로 돼 있어요? 정적분 값 함수. 함수입니다. 괜찮아. 붕어리처럼 이렇게 안 해도 돼. 괜찮아. <laughs> 이러지 말고 괜찮으니까. 자, 따라서 얘는 정적분 함수의 최대 최소가 들어가는 거야.
최대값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프를 그려야지. 정적분 함수 문제가 되는 거야. 응? 적분에서 선생님 제일 강조하지만 어디 파트가 제일 어렵다? 정적분 함수입니다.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함수 중에 가장 고난도 함수. 정적분 함수. 그래프를 하면 또 뭐야? 미분을 또 해야 돼. 즉 0에서 t까지 함수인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x'에 해당되는 거지, 속도 자체가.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그래프 추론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음? F'을 이용해서 fx 그래프 추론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정확히 그려야 됩니까? 아니면 부호만 판단하면 됩니까? 부호만 판단하면 되죠? 아, 따라서 얘 그래프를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고요. X축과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X축 위아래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가 T축이야. 요 교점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교점을 찾으려면 뭘 풀어야 돼? 방정식 풀어야죠? 요게 0인 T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 삼각방정식 좀 풀어야죠. 역시 미적은 뭐가 달라도 달라요. 자, 그러면 sin t 빼기 sin 2t가 0인 t값을 풀어야 됩니다. sin 방정식이야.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여기 2t니까 t를 통일시키기 위해서 배각공식 2 sin t 코사인 t 바꿔야지. 그랬더니 sin t로 묶을 수 있어요. sin t로 묶었더니 1 마이너스 2 코사인 t 얘가 빵이 되는 거야. 아하. 그럼 따라서 sin t가 빵이 되는 t값과 1 마이너스 2 코사인 t가 빵이 되는 t값 찾으면 돼. 자, sin t가 빵인 것 t값이 뭐가 되죠? 요게 빵인 것 t값이 0, 그 다음에 우리가 구간이 지금 0에서 2파이 사이니까 0에서 2파이 사이만 생각하면 돼. 0, 그 다음에 파이, 2파이. 자, 요거는 코사인의 2분의 1 값을 구하면 돼. 0에서 2파이까지. 뭐죠? 1사분면하고 4사분면 각입니다. 뭐죠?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뭐 그래프 안 그려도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0, 파이, 2파이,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요 점을 지나는 미분함수예요. 위아래만 이제 판단하면 돼. 이렇게 갈 건지 밑으로 갈 건지 판단하면 돼. 어떻게 판단하는 게 제일 쉬울까? 값 하나 대입하는 게 낫겠지. 예를 들어서 제일 쉬운 것, 여기에 뭐가 있을까? 3분의 파이 요 사이에 4분의 파이 하나 있겠지. 또 6분의 파이도 좋고요. 4분의 파이 하나 대입합시다. 자, 4분의 파이를 여기다 대입합시다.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죠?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 뭐가 되지? 음수죠? 자, 따라서 음수가 돼. 잠깐, 내가 계산이 틀렸나? 잠깐 확인해 볼까? 맞네. 자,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음수로 가. 그럼 그 다음에 뭘로 가겠어? 당연히 양수로 가겠죠? 양수로 가. 이렇게 3분의 파이를 너무 이쪽에다 그랬다. 좀 착각이 있을 수 있으니까 3분의 파이 0에 가까우니까 여기다 그럽시다. 3분의 5파이도 좀 움직이자. 2파이 쪽으로. 그러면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다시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0 이렇게 될 거야. 그죠? 이게 뭐야? X prime이야. 자, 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거니까 뭐가 돼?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대략적으로 그린 거야. 감소하다가 그 다음 여기서 미분값이 0이었다가 다시 증가하다가 미분값이 0이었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미분값이 0이었다가 다시 증가 이렇게. 즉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점 극대국소가 3분의 파이, 파이, 3분의 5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는 0, 여기는 2파이. 그렇죠? 자, 그러면 최대가 언제야 되겠어? 세 값을 비교하면 되죠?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요 점. 내가 아직 정확한 그림을 그린 건 아니니까. 그지? 자, 그러면 0일 때 x값, 즉 x0 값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서 구해야 돼. 얼마입니까? 여기다 0 대입하면 빵! 아, 오케이, 빵입니다.
파이가 그 다음에 요것도 뭐가 될까? 2파이 대입하면 사실 이건 대칭되는 거니까 여기 0이 될 겁니다. 이것도. 그래서 x축이 이렇게 들어가. 파이를 대입해서 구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원래는 정확하게 이제 여기다 파이를 구해서 다 대입하려면 적분해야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파일 때를 구하면은 이게 최대일과 최소일가를 요 그래프 보고 대략적으로 판단할게요. 여긴 좀 넓이가 좀 작고 정적분값이 작고 마이너스가 여기 좀 크고 할 거니까 아, 요게 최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최대는 뭐가 돼야 돼? t 값이 얼마일 때? 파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t0가 얼마라는 얘기야? 최대일 때 t0 t 값이 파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계산해야 돼. 그지? 선생님 너무 조금 대충 가는 거 아닙니까? 대충 보고 이게 최대라면 어떻게 해요? 그죠? 그래서 원래 계산해야 돼. 그래서 이제 계산을 좀 들어갈까 합니다. 자, 공간이 모자라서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자, x 파이 0 플러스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sin t 빼기 sin 2t dt입니다. 빼기니까 따로따로 적분해도 되죠? 그러면 얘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코사인 t. 그러니까 얘 적분하면 플러스 2분의 1 코사인 2t. 그죠? 자, 따라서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더하기 2분의 코사인 2파이 빼기 마이너스 코사인 0 더하기 2분의 코사인 0이 됩니다. 네? 자, 그럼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코사인 2파이 1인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 요거는 코사인 0 하면 0은 1이죠? 마이너스 1. 요것도 1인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 빼기 2분의 1 없어지고 얼마 돼요? 2 나오지? 아, 그러니까 이게 최대였던 거야. 확인도 됐죠? 할만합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이 정적분 함수가 나오는, 즉 최대 최소, 즉 위치의 최대 최소 구하라! 이러면 뭘 풀 수밖에 없는가? 결국 정적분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정적분은 뭐니까? 개념상 아, 정적분. 위치는 뭐니까? 계산상 정적분인 거니까. 그지? 정적분 함수가 돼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니까 정적분 함수의 문제가 갑니다. 문제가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0에서 2까지 점 P가 원점에서 가장 멀 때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데, 거리가 아까는 귀찮았죠? 그래프를 다 그려야 되는데. 근데 이미 다 그려놨잖아요. 그죠? 그지? 넓이 적분하면 됩니다. 여기서 따라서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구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요거는 적분식만 쓰고 계산은 이 적분은 똑같은 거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서 거리를 S라 하고 S는 integral 0에서부터 3분의 파이까지 VT dt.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붙이고 이쪽은 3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플러스 3분의 파이서부터 파이까지 VT dt. 그 다음에 요 넓이 같고 요 넓이 같으니까 요거를 각 몇 배 해주면 돼? 다 두 배 해주면 되겠지?
근데 원점에서 가장 멀 때까지는
자, 방금 질문 들어왔어요. 아, 쌤, 이거 그래프 정확히 그린 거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그게 아니고 문제가 이번 문제가 원점에서 가장 멀 때까지라서.
응? 아, 멀 때까지네. 아, 문제를 안 읽었어, 그지? 아유, 이러면 안 되는데. 문제를 잘 읽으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문제를 안 읽었네. <laughs> 가장 멀 때까지, 원점에서 가장 멀 때까지. 아유, 바보 아니야? 쌍놈. 따라서 2 곱하면 안 되고요. 파이까지만 딱 넓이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넓이만. 문제 잘 안 읽으면 이렇구나. 그렇게 느끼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직선, 즉 1차원 운동에서의 위치거리의 문제를 봤고요. 예? 결국 수투 내용하고 똑같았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위치는 미소 위치를 다 무한급수했고요. 이동거리도 미소 이동거리를 다 무한급수했었습니다. 자, 이것을 이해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평면 운동에서의 위치거리를 들어가도록 할게요.